목포 자연산 할강성돔입니다. 두 가지 종류로 판매하고 있고요. 횟감용하고 구이용 똑같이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고요. 어, 횟감용 원하시면 횟감용, 구이용 원하시면 구이용으로 판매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참조기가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백구십 마리씩 들어가는 백구십 미 참조기는 어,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냥 구이용으로 많이 나가는 목포 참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품입니다. 목포 참조기 지금 굉장히 귀할 때입니다. 목포 참조기 정품 백구십 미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어, 백이십 미 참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백이십 마리씩 들어가는 백이십 미 참조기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지금 참조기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원하신 분들이 미리미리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백이십 미 참조기고요. 그리고 백미 참조기입니다. 가장 큰 목포 참조기 중에 하나고요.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갑니다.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미 참조기. 어, 목포 참조기 제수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미 참조기 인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통치입니다. 통치가 인기가 좋습니다. 십오 미 통치고요. 어, 통치 같은 경우는, 어, 살이 부드럽다 보니까 구워 드시거나 아니면 지리탕 드셔도 맛있습니다. 사이즈는 사십오에서 사십칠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통치입니다. 그리고 백조기는 이십에서 이십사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요. 잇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무게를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백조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 이유가 참조기가 너무 가격대가 비싸가지고 백조기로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어, 생물이고 쪄서 먹으면 맛있